자, 119번 문제. 자, 우선 시험에 나오기엔 너무 좋은 문제니까 확실하게 이해하자. 자, 함수 fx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돼야 된대. 아, 모든 실수에서 이어져 있어야 된대. 근데 여기 문제를 보니까 fx가 x는 1에서 마치 1일 때와 1이 아닐 때 식이 틀려. 이 얘기는 x가 뭐에서? 1에서 연속인지를 따져보란 얘기야. X가 1에서 연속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자, 연속인지 아닌지 따지는 방법은 우리 뭐 있었지? 첫 번째, 뭐 먼저 하지? Fx 식이. 첫 번째 할 게 뭐야? F에다가 뭘 집어넣어? 1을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값하고, 두 번째는 limit x에 1을 집어넣었을 때, 맞지? Fx를 집어넣었을 때 값하고, 세 번째 1번식과 2번식이 같아야 되지. 자, 요것만 따져주면 돼. 자, 그러면 F1부터 첫 번째 거부터 먼저 한번 따져보자. 자, 첫 번째. 자, F1은 얼마야? F1은 어디다 넣어야 돼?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 당연히 1일 때니까 두 번째 식. 아하, 요땐 B가 나오네. 첫 번째 거 나왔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limit x를 1로 보내봐야 돼. 뭘 1로 보내봐? x-1분의 위에 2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이지. 자, 요걸 1로 보내봤더니, 자, 분모가 1 빼기 1, 0이지. 분모가 0이라는 건 분자도 1을 집어넣었을 때 이 값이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돼. 자, 1 집어넣어봐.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2 더하기 2 더하기 1 집어넣으면 a 더하기 1이 얼마? 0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a는 2하고 1 넘기면 마이너스 3이지. 맞지? A는 얼마? 마이너스 3이 되겠네. 아, 요게 마이너스 3이래. 자, 그럼 이제 마이너스 3을 찾았으니까 다시 한번 집어넣어보자. x 마이너스 1분의 앞에 limit가 있고, 여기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 되고, 자, 요걸 다시 한번 인수분해를 해봐야지. 왜? 0분의 0꼴은 인수분해를 해서 약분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위에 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1, 2, 1, 1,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맞지? 그러면 limit x가 1로 갈 때 x 빼기 1분의 x 빼기 1, 그 다음에 2x 빼기 1, 여기가 뭐가 들어와야 돼? 2x 빼기 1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요거 지워지고, 자, 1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1 집어넣으면 2 빼기 1이니까 1이지. 아하, 요게 1이 나왔어. 자, 연속이 되려면 이제 1번, 2번 구했고 3번 1번과 F1이 B지. 이 B하고 뭐하고 똑같아야 돼?
펜이. 자, b하고 이 b하고 1하고 똑같아야지. 맞지? 연속이 되려면 b하고 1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b가 얼마? 1이고 아까 a가 얼마? 마이너스 3이었지. 자, 두 개 다 구했네. 이게 끝이지. 자, 3번은 식 쓸 때 어떻게 쓰냐면 f1의 값과 limit x가 1로 fx 값이 뭘로 똑같아야 돼? 1로 똑같아야 돼. 그래서 이게 b니까 b하고 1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b가 1이 된 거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3, b가 1 이렇게 된 거지. 자, 시험 문제 나오기 너무 좋은 문제야.